최근 부쩍 오른 먹거리 물가 탓에 장보러 가기 부담스러운 분들이 많습니다. 설 명절이 다가오면서 걱정은 더 커지고 있는데요. 정부가 설 물가 안정을 위해 역대 최대 규모의 성수품을 시장에 공급하고 많게는 반값에 할인 판매될 수 있도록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김지우 기자입니다.
제주 동문시장입니다. 날씨가 추워지고 관광 비수기에 접어들었지만 도민과 관광객들로 북적입니다. 하지만 최근 먹거리 물가가 들썩이면서 시장을 찾은 손님들은 선뜻 지갑을 열지 못합니다.
겨울철 돼가면 이 조류 인플루엔자도 생겨서 이게 두 수급이 또 힘들어요. 이게 힘들다 보면은 많이 들어온 물량도 자제가 돼갖고 가격도 오르고 그래요. 얼마간 이제 또 가격이 변동이 되면은 아무래도 덜 먹죠.
지난달 농축수산물 물가가 사 퍼센트 넘게 오른 가운데 새해 들어서도 장바구니 부담은 여전합니다. 최근 쌀 이십 킬로그램의 평균 소매 가격은 육만 오천 원 선으로 지난해보다 십구 퍼센트 뛰었습니다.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확산에 달걀 한 판 가격은 십일 퍼센트 넘게 올랐고 삼겹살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높은 환율 탓에 바나나, 파인애플과 같은 수입 과일 가격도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삼 주 앞으로 다가온 설 명절 물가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어 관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정부는 설 장바구니 물가를 잡기 위해 배추와 사과 등 열여섯 가지 성수품을 역대 최대 수준인 이십칠만 톤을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할인 지원 예산 구백십억 원을 투입해 성수품을 최대 오십 퍼센트 싸게 팔도록 지원하고 전통시장 온누리 상품권 환급 행사 규모도 지난해보다 늘린 삼백삼십억 원을 배정했습니다. 또 설 전에 수입 달걀 이백이십사만 개를 시장에 풀고 고환율로 가격이 급등한 수입 과일에는 관세율을 낮추는 할당 관세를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고등어, 바나나 등 농수산물 사 종의 할당 관세를 적용하고 바가지 요금 걱정이 없도록 민관 합동 현장 점검을 실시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에 삼십구조 삼천억 원 규모의 명절 자금을 공급하고 관광 활성화를 위해 근로자 오만 명에게 국내 여행 경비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KCTV 뉴스 김지우입니다.